우리는 아침을 먹고 걸어서 멀라이언 보러 왔어요. 아침 일찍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대요. 아, 경민아, 여기는 지금 어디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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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민아.
옆에 있는 머라이언.
멀라이언. 오케이. 여기는 회사들이 모여있고 여기 러닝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몇 시예요? 한국어 몇 시예요?
한국 1시간 빨라요.
오!
저기 나중에 우리 나중에 관람차도 타러 옵시다.
마리나베이 다른, 근데 마리나베이 다른 애도 있는데요?
그러게요.
저기 검은색 거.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경민이 지금 물 먹고 있어요. 오, 동영상. 우와, 이게 사자상이구나. 움직여자. 가까이 오지 말고. 지금 저 카약을 타는 사람들, 카약 맞지요? 와우, 너무 빠르다. 그리고 갑자기 관광객이 너무 많이 왔어요. 와우, 지금 첫날 아침 9시 반 정도입니다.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경민이 무슨 주스입니까?
딸기 바나나 주스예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성민이는 무슨 주스입니까?
수박 주스요.
엄마가 한 게 맛있어요? 싱가포르 게 맛있어요? 아니면 한국 거랑 싱가포르 거 좀 다른가요, 맛이?
네.
달라요?
네.
싱가포르 스타벅스 굿즈들이에요. 멀라이언들이 많네요. 이제 잠깐 스타벅스에서 쉬었다가 코코센터에 왔어요. 우리 성민이 안녕. 경민이 안녕. 아, 귀여워.
근데 지금은
우리 어디 가볼까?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차이나타운.
가보자 한번. 지금 점심 먹으러 라우파삿 호커센터에 왔어요. 투빈이들 지금 조금 지쳤어요. 지금 몇 시예요? 11시 30분쯤?
네.
우리 밤 비행기 타서 지금 지쳐서 일단 밥 먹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엄청 넓어요. 점심은 중국식으로 딤섬 같은 걸 시켰는데 우리 투빈이들 기절했어요. 아이 피곤해, 아이 피곤해, 아이 피곤해, 다 피곤해. 투빈이들이 일어나서 먹기 시작했어요. 경빈이는 이마가 여기 빨갛고요. 성빈이는 볼이랑 눈썹이 빨개요. 잔다고요. 경민아 천천히 먹어. 경민아 왜 그래? 점심을 먹고 있어요. 왜 아직도 12시인 거죠? 우리 3시 체크인인데. 후식으로 이거는 망고 요거트 스무디, 이거는 제 best one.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는 엄마가 좋아하는 말차 망고. 예. 혹시 어때요?
처음 먹어보는 맛인가요? 성빈 씨도 먹어볼래요?
먹어야 돼, 아빠?
먹고 힘을 내볼까요, 우리 성빈띠? 이제 호커센터 갔다가 차이나타운으로 왔어요. 우리 선민이 여기 있고요.
한식당이야, 한식당.
안녕. 한식당.
한식당.
우리 경민이도 있어요.
사람 엄청 많아.
안녕.
아빠가 할게.
여기에 무슨 닭이 있어요. 꽁인가? 차이나타운에 왔어요. 여기는 맥스웰 푸드센터. 푸드센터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네요. 신기해요. 지금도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지금 1시가 되면서 투빈이들도 조금 지치기도 했어요. 왜냐면 우리 거의 새벽 4시부터 움직인 거거든요. 지금 여기가 다 차이나타운이래요. 근데 뭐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딱히 볼 것도 없는 것 같고 힘들게 걸어왔는데 말이야. 무슨 탑이요?
저거는 불아사라고. 13달러.
Thank you. 만두피자. 우리는 또 성시경 투어를 하러 왔어요. 성시경 먹을 텐데 나온 만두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배는 이미 부르지만 먹으러 왔답니다. 투빈아 만두피자 먹자. 예. 만두피자만 먹기로 해놓고 지금 또 다 시켰어요. 근데 맛있는지 계속 들어가네요. 투빈이도 한 조각 다 먹었어요. 선민아 따봉 한번 날려줘. 맛있다고 따봉. 히히히. 아, 다 깨졌네.
이렇게 잡아야 돼.
<laughs> 경민이 저 표정. 맞아, 그렇게 잡아야지. 우리 경민이 진짜 피자 만두를 피자처럼 먹고 있어요. 경민이 분명히 배가 불러서 나 못 먹어요 했는데 지금 두 개째 먹고 있어요.
좀 더 먹어봐.
성민이는 만두 먹고 있어요. 과연 성민이의 선택은? 경빈이는 이건 별로라고 했거든요. 성민이는 어떤지 볼까요? 어잉? 성민이 지금 못 먹고 있어요. 미끄러워서. <laughs> 먹었다, 먹었다. 성민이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선민아 이거 어때요? 뭐가 더 맛있어 너는? 선민아 뭐가 더 맛있어? 너도 저거야? 저거 줄까? 안 줘도 돼? 제발 그렇게 닦지 말아요. <laughs> 거기다 왜 닦아요?
투빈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